어느새 닷새 앞으로 다가온 설 연휴. 이맘때 가장 북적이는 곳은 역시나 전통시장입니다. 설 대목답게 손님으로 북적이는 시장에는 오랜만에 활기가 넘칩니다. 지난해와는 달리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전히 해제되고 맞이하는 설 명절인 만큼 시민들의 얼굴도 설렘으로 가득합니다.
애들이 와서 같이 가족끼리 명절을 셀 거예요. 몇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못 셌어요.
제사 지내고 맛있는 걸 해서 먹고 자주 못 만나니까 이제 그때라도 이제 맛있게 해서 먹고 그러는 거죠 뭐.
하지만 하늘 높은 줄을 모르고 치솟는 물가에 명절을 준비하는 서민들의 가슴 한켠엔 나날이 근심이 깊어갑니다. 사과 하나, 배 하나를 집더라도 몇 번을 고민해보게 만드는 물가 오름세. 올해 4인 가족 기준 설 차례상 비용만 해도 전통시장은 지난해에 비해 약 4%, 대형마트는 약 2.1% 이상 올랐습니다. 상승폭은 크지 않지만 설 차례상 물가로는 역대 최고치입니다.
물가가 많이 올라서 서민들 살기가 힘들어요.
저 피부로서 느껴요. 가정주부로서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시장 보기가 <laughs> 좀 힘이 드네요.
특히 강원도의 사정은 더욱 힘듭니다. 지난해 전국에서 가장 높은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기록한 강원도. 고물가에 경기 악화까지 겹치며 월급 빼곤 다 오른다는 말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데요. 이렇게 치솟는 장바구니 물가는 소비자는 물론 상인들에게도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.
솔직히 장사하는 입장으로서 이 물건값이 너무 오르니까 손님이 있는데도 사는 사람도 부담이고 파는 사람도 부담이고 좀 그런 것 같아요.
고물가 시대, 소비자들의 선택은 설 상차림 간소화하기. 상인들은 위축된 소비 심리로 인해 기다렸던 설 대목마저 놓치는 게 아닐지 걱정이 큽니다.
한 30% 정도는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원래는 지금부터 장사가 이제 준비되고 잘 돼야 되는 상황인데 오늘도 뭐 사람이 없는 거 보면은. <laughs>
그래도 전통시장은 예전의 활기를 되찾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. 풍물시장은 설 연휴 이전까지 매일 장이 서고 또 국내산 농수산물 구매 시 구매 금액 일부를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하는 행사 등을 마련해 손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
고물가가 지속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전통시장이 다른 그 구매처보다는 상당히 저렴하게 그 생활용품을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하고요. 그 구매를 통해서 그 소상공인들, 특히 전통시장에 종사하고 계시는 상인들이 많은 도움이 되십니다. 그래서 소비자분들께서 많은 방문을 해주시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는 물가에 주머니가 가벼워지는 요즘입니다. 하지만 이번 설엔 온 가족이 모여 정을 나눌 수 있게 된 만큼 마음만은 풍요로운 명절이 되길 소망합니다.